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간송미술관이 소장한 불교 관련 국보 두 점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작년 5월 간송미술관이 보물 금동여래 입상과 또 금동보살 입상을 경매에 출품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경매가 이루어지게 된 건데요. 경매 전부터 국가지정문화재 국보가 경매에 출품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 관심이 집중됐었죠. 자, 이와 관련해서 조선일보 허윤희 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허윤희 기자님 나와 계시죠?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2020년 작년 5월에 보물로 지정된 그 불상 두 점을 경매에 내놓았던 간송미술관이 이번에는 국가지정문화재 국보 이 불교 유물 두 점을 <clears throat> 경매에 내놓아서 또 문화계에 관심이 쏠렸는데요. 이번 경매에 나온 그 국보 유물 두 점은 어떤 건지 두 점의 그 유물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예.
예.
<clears throat> 이번에 나온 거는 이제 국보 이름이 계미명 금동 삼존불 입상 이런 불상하고 또 이제 금동 삼존불감 이렇게 두 점인데요.
예.
<clears throat> 먼저 계미명 금동 삼존불 입상은 삼존불이라는 양식으로 만들어진 삼국시대 불상인데 이 불상이 이제 커다란 광배를 이제 배경으로 두고 가운데에 본존불이 있고 양옆에 협시보살을 배치하고 있는 이런 이제 삼존불 양식의 불상입니다. 이 불상이 정말 이제 아름답기도 하지만 특히 한국 미술사에서 중요한 이유가 이 뒷면에 제작 연도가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계미년 11월 정일 보화라는 이가 돌아가신 아버지 조기인을 위해 만들다 이런 명문이 새겨져 있는데 이걸 통해서 이 불상이 563년에 만들어졌다 이런 추정이 이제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불상의 제작 연대를 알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이제 거의 남아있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불상이 이제 귀한 거고 국보라는 최고의 영예를 인정받은 작품이고요. 또 다른 작품이 있는데 금동 삼존 불감. 이건 이제 불감이라는 게 뭐냐면 사찰 같은 데 가보시면 불상 이제 모시기 위해서 만든 건축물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작게 미니어처처럼 축소해서 만든 이제 이런 작품인데 또 예, 그런 높이 한 18cm가 되는데요.
아, 그게 불감이군요. 예, 예.
이제 그렇게 작은 불감을 만들고 또 그 안에다가 또 금동으로 만든 삼존불상을 만들어서 넣었어요. 그래서 이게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작 연대가 고려시대 이제 11세기에서 12세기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불감을 또 보면 아, 고려 때 건축 양식이 어땠구나 뭐 이런 것도 이제 살필 수 있는 자료가 되니까 역시 이것도 불교미술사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경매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가 이제 바로 이 국가지정문화재 국보가 사상 처음으로 경매에 이제 나왔기 때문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례적인 일이라 할 수 있겠죠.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사상 초유라고 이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어,
국보가 경매에 나온 건 진짜 말 그대로 처음입니다. 그래서 문화재계에서도 그래서 이제 더 화제가 된 건데, 그 간송미술관 측이 재작년에, 그러니까 2020년에 보물로 지정된 불상 두 점을 경매에 내놓은 적이 있었죠.
네.
이제 근데 보물하고 또 국보는 또 문화재 이제 위상이 다르니까 보물 중에서 더 가치를 인정받은 것을 이제 국보로 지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단계가.
그렇죠.
그러니까 국보가 경매에 나왔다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 이제 화제가 되는데 이걸 또 간송미술관 측이 내놨다고 하니까 더 큰 이제 이슈가 된 겁니다.
아. 그런데 이 국가지정문화재를 어떻게 이 경매에 내놓을 수 있는지 궁금증이 일던데요.
예.
심지어 이제 이번 경매 물품이 이제 국보잖아요.
네.
국보라는 게 이제 개인이나 기관 또 단체가 이렇게 사고 팔 수 있는 미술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번 뉴스를 보시면서 어떻게 국보를 사고 팔 수가 있지? 뭐 이런 의문을 이제 많이 가지셨는데 사실 이제 보물이든 국보든 개인이 갖고 있으면 이제 얼마든지 사고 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 이것도 이제 사유재산으로 이제 분류가 되니까.
아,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재보호법을 보면 국보나 보물 같은 국가 지정문화재도 개인 소장품인 경우에는 해외에 반출하지 않는 한 소유자 변경 신고만 하면 사고 팔 수 있다.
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음, 음,
해외로만 반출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얼마든지 사고 팔 수 있고, 그 거래가 이루어진 후에 그러니까 주인이 바뀌었다.
어,
이렇게 소유자 변경 신고만 이제 문화재청에 하면, 그러면 이제 거래가 이제 그 성사가 될 수 있는 건데, 그 실제로 문화재청 통계를 보면 2017년부터 작년까지, 그러니까 5년 동안 거래된 걸 봤더니 보물 23점이 시장에서 팔렸고 그중에서 7점이 경매로 이렇게 성사가 됐습니다.
음, 음, 어, 그렇군요. 간송미술관이 그 삼국시대 유물인 아까 말씀하셨던 금동 개미명 삼존 불입상, 아, 또 고려시대 유물인 금동 삼존 불감, 아, 이걸 이제 경매에 출품하게 된 이유, 이게 또 구체적으로 뭐라고 밝혔습니까?
예. 불감, 네. 네. 예, 이거를 이제 간송미술문화재단이라는 곳에서 이제 공식으로 입장문을 냈어요.
예.
경매 출품하는 이유에 대해서 재정난이다, 뭐 이렇게 밝혔는데, 정확하게는 그 2013년에 그러니까 공익적인 성격을 강화하고 시대 변화에 맞추기 위해서 재단을 설립한 지 후에 대중적인 전시하고 <clears throat> 문화 사업들을 병행하면서 이전보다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재정적으로 압박이 커졌다.
음,
그래서 구조조정을 위해서 소장품을 매각하게 돼서 정말 송구합니다.
음.
뭐 이런 이제 입장문을 냈습니다.
음.
근데 2020년에 보물을 내놨을 때도 이제 똑같은 얘기를 이제 했었거든요.
음. 음.
그때도 이제 간송 측은 재정난을 이유로 들면서 간송문의 미술관에 있는 불교 작품은 다 매각을 하고 그러니까 서화라든지 도자기 이런 것들에만 더 집중을 하겠다.
음.
그러니까 우리 강점이 이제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에만 집중을 하고 불교 작품은 매각하겠다.
음.
뭐 이렇게 이제 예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유는 역시 재정적 압박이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재단이 나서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사실 그 간송미술관이 이제 작년 5월에 그 자금난을 이유로 보물 두 점을 이제 경매에 출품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이제 사실 문화계의 파문이 좀 일었었는데요.
예, 예. 네. 예, 예.
2년도 되지 않아서 다시 또 국보를 경매에 내놨단 말이죠. 짧은 기간 안에 또 유물을 이렇게 경매에 내놓은 점. 근데 그 유물이 국보라는 점 때문에 이게 또 많은 사람들 입에 이 간송미술관이 오르내렸는데 문학의 분위기가 또 궁금하거든요.
예.
좀 어떻습니까? 문학의 분위기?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도 이제 사실 문학의 파문이 굉장히 일었었죠. 어떻게 간송미술관이 보물을 이제 경매에 내놓냐, 뭐 이런 이제 파문이 일었었는데 그때보다 사실 문학의 분위기는 굉장히 좀 싸늘하다고 그래야 될까요?
그렇죠. 예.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가 2년 전에 보물 두 점이 이제 경매에서 나왔는데 아무도 응찰하지 않았어요.
아,
유찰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그러니까 여론이 아 이건 당연히 국가가 나서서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뭐 이런 이제 여론이 굉장히 많아서 그러니까 사실상 이런 여론에 떠밀려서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이 두 점을 다 샀어요.
그렇죠. 예. 아, 여론에 떠밀려서 산 거예요?
이제 경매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 가격보다 좀 낮게 이제 해서 두 점을 다 이제 박물관이 구입을 했는데 이미 그 상황을 이제 뻔히, 그러니까 보물이 유찰돼서 국가가 사들인 그런 과정을 똑같이 이제 봤는데 또다시 그 2년이 안 돼서 국보까지 경매에 내놓는 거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다.
아하. 음, 음,
이제 이런 시각들이 많은 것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재단에서 입장문을 그 재정난이라고 이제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걸 갖고 있는 소유자가 재단이 아니라 간송의 손자인 전인건 지금 현재 간송미술관장이 개인으로 갖고 있는 개인 재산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재단 운영과는 관련이 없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근데 이 국보나 보물처럼 이렇게 나라에서 지정한 문화재는 또 상속세가 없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문화재청에 확인을 해보니까 간송 측이 국보나 보물처럼 이제 상속세가 없는 지정문화재는 후손이 직접 갖고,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비지정문화재는 재단으로 이제 소유권을 돌린 걸로 이렇게 좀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번에 경매에 나온 국보 두 점은 이제 전인건 관장 개인이 단독으로 소유하는 걸로 확인이 됐는데 상속세는 이제 한 번도 내지 않고 선대로부터 이제 물려받은 국보를 또 제3자에 판다는 것이 합당한가, 뭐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건데요.
음, 음, 그렇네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런 세제 혜택을 주는 이유가 선대가 남긴 이제 위대한 문화유산이니까 고이 간직해서 이제 대대손손 보존하라 이런 의미에서 이제 세제 혜택을 주는 것인데 현행법상으로는 사실상 이걸 얼마든지 악용할 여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대대손손. 예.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대규모, 그러니까 이제 간송이라는 우리가 이제 이거를 배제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보면 어떤 대규모 자산가가 사망하기 전에 국보를 이제 사들여요.
예, 예. 예, 예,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가 가능하니까. 근데 이를 상속한 다음에 상속인들이 그렇죠.
아, 그럴 수 있겠네.
나중에 이 국보를 처분할 때 정말 이거는 상속세는 한 푼도 내지 않고 어떤 고가의 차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이제 허점이 있다는 거죠.
아.
이 현행법에. 그래서 이 간송이 경매에 출품한 국보 이제 이번 건을 통해서 현행 상속세법의 한계가 이제 명백히 드러났으니까 이 조항을 보완해야 된다.
아하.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고, 또 이제 간송재단이 이제 그 입장문을 내면서 뭐 그 수장고도 신축하고 있고 우리가 대구에도 지금 간송미술관이 지어지고 있거든요.
그러겠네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언급을 했는데 사실상 여기에는 재단 자금이 아니라 이미 그 전액 국민 세금으로 지금 지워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재정난하고 관련이 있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이제 계속 제기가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바로 어제였어요. 경매가 이루어졌는데 경매 전부터 그 경매 시작가가 워낙 높아서 또 유찰될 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는데 또 게다가 그 국립중앙박물관의 예산상 유물 두 점을 모두 구입하는 게 쉽지 않을 거다 이런 그 말도 있었고요.
예.
경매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예. 예. 그 말씀하신 대로 예상대로 두 점 다 유찰됐습니다. 또 이제 2년 전과 마찬가지로 두 점 모두 응찰자가 또 아무도 나서지 않았고, 또 그래서 또 자연스럽게 시선은 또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제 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하, 그래요?
2년 전처럼 또 결국 또 국가가 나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여론이 이제 계속 또 앞으로도 나올 걸로 보입니다.
음, 음.
근데 그 박물관의 한 해 구입 예산이 40억밖에 안 돼요. 40억이 채 안 되고 39억 7천만 원 이 정도라서 근데 지금 나온 게 거의 한 점에 30억 이상이라 두 점을 다 같이 구입하는 게 가능할지 또 그러니까 이 부분은 또 이제 앞으로 또 계속 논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박물관 측은 이제 어제 간송 측이 협의가 들어오면 응하겠다 뭐 이 정도의 입장만 밝힌 상태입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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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국보인데 1+1이 될 수도 없는 거고.
예.
예. 참 이 간송 선생이 모은 귀한 문화재들이 이렇게 이제 경매에 나오는 모습이 참 안타까운 그런 현실인데요.
예, 맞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일이 없으리라는 법도 없지 않습니까? 이 간송미술관의 문제, 우리 사회가 어떤 방식으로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될지 마지막으로 좀 기자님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근데 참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때 우리가 이제 간송 전형필 선생이 일본으로 넘어갈 뻔한 문화재들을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지켜온 그런 유물들이라서 그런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이제 큰 유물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엄밀히 말하면 또 이게 사유재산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3대가 넘어가면서 이제 후손들이 아 정말 이제 컬렉션을 제대로 관리할 능력이 있는 거야?
네.
뭐 이런 우려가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나오고 있는 건데, 그래서 조심스럽게 어떤 국가 차원의 관리 방법을 모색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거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함부로 어떻게 사유재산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고요.
아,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게 공론화로 이제 지금 이제 된 것이니까.
아, 그래요? 아. 예, 공론화가 더 크게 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예, 예. 앞으로 이번 건을 이제 계기로 해서 좀 더 활발하게 논의가 좀 이루어져야 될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laughs> 예.
국보, 또 보물 이런 것들이 경매에 나오는 것도 씁쓸한데 이게 또 좀 시원하게 좀 여유가 돼가지고 낙찰받아가지고 좀 간송미술관도 좀 살고, 그다음에 그 문화재를 또 이렇게 낙찰받은 이쪽도 좀 좋고 이럴 수가 또 없을 정도로 액수가 높기 때문에 참 이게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 참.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정말 뜻있는 독지가가 대규모 자산가가 딱 나서서 아 내가 딱 응찰을 해서 사좀 그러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유, 그러면 좋죠. 예, 그러면 좋은데.
근데 이게 그런 공적인 경매장에 그러니까 이렇게 막 뉴스를 많이 탄 작품들이 경매에 나오면 굉장히 또 이제 개인 소장가들은 몸을 좀 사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만큼 이제 누가 샀어라고 이제 또 여론이 집중이 되고 하니까 이제 쉽게 나설 수 없을 거다라는, 그래서 또 유찰 가능성이 제기됐던 것인데, 이제 실제로 또 이게 또 유찰돼서 또 굉장히 이 간송가의 작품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뉴스에 계속 나오는 것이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예. 그렇군요. 허윤희 기자님께서 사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돈이 있으면 정말 떡 하고 사고 싶은데 저 안타깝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씁쓸해서 말씀드려봤고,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조선일보 허윤희 기자와 함께했고요.